안녕하세요. 메가 공무원 국어 이유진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합격으로 진격하라. 자, 독해 알고리즘 스파르타 버전 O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독해 알고리즘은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 세 개의 강좌, 코어, 스키마, 딥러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각 권, 각 교재별로 나가는 이 스파르타 각 강좌와 스파르타 버전은 뭐가 다르냐? 네, 스파르타 버전은 이름에서 느끼셨나요? 세 권을 한꺼번에 나갑니다. 스파르타, 그쵸? 그래서 공부할 때 좀 빡셀 수는 있는데 그만큼 학습 효과는 더 훌륭할 거라고 제가 장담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미 올라가 있는 세 개의 강좌로 쪼개져 있는 인강을 들으신 분들도 나중에 이 회독을 하겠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이 교재가 이벤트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교재 이벤트 기간에 여러분들이 이 교재로 한 번 더 반복풀이를 하면서 스파르타 버전으로 이 회독 하시는 것도 추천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독해 알고리즘에 대해서 간단 소개하고 시작할게요. 독해 알고리즘은 수능 국어 영역 등급 사, 오 등급 수험생들을 바탕으로 이 공무원 수험 이천이십오 년에 진행될 사고력이 중요한 출제기조 전환 이후의 국어에서 백 점 맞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 때 아, 나 사 등급도 안 나왔는데 하고 낙심하실 필요가 없어요. 최선을 다해서 저와 함께 하시면 백 점 맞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선생님 사, 오 등급 기준으로 만들었다고요? 저 칠 등급인데요. 저 팔 등급인데요. 여러분, 제가 쿼터 홈트로 빡빡 끌어올려 드릴게요. 그러니 용감하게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무작정 풀면 늘까요? 여러분, 무작정 풀면 아예 안 하는 것보다 낫긴 해. 그런데 백 점 맞을 순 없을 수도 있어. 왜냐면 이제는 사고력까지 측정하기 때문에 혼자서 반복하면 자기의 박스 안에서 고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여러분들을 거기서 꺼내줘야 돼. 여러분들의 머리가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안 하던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이런 면이 있어 라면서 여러분들을 견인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난도의 방법론과 그리고 예제, 그리고 기출을 넘어 직접 출제한 고퀄리티의 연습 문제까지 풍부하게 제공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독해 능력은 어떻게 해야 제대로 끝까지 발달이 될까요? 어떻게 해야 논리추론, 구경 안 하고 직접 풀 수 있게 될까요? 여러분, 어, 재시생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 논리만 들을 수 없니? 어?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제가 논리 문제 푸는 거 구경만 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게? 외워. 그냥 남이 푸는 거 보고 외우게 돼. 그러면 그 문제 조금만 변형돼도 못 푼다. 수학 때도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어릴 때 수학 그러지 않았어요? 다들 일 등급 애들이 듣는 강의 똑같이 들었지만 수포 나오는 거잖아. 왜 그래?
그 똑같은 강의 듣고 외우는 사람과 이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인데 이걸 갑자기 객관식을 듣는다고 흉내낼 수 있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사실은 기본적인 유형들이 정복이 되어야 논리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추론과 빈칸 추론, 문맥 추론과 비판 추론, 전제 추론이 되지 않는 사람이 논리 추론을 본다고 논리 추론을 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러니 당장 낯설다고 개부터 집어들지 마세요. 제가 순서대로 다 해드려요. 걱정 마세요. 예, 그래서 어떻게? 먼저 요약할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글을 왜곡하지 않고. 그리고 요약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면서 저와 함께 펜터치, summary법을 배우면서 좀 더 어려운 지문을 읽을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지금은 쉬운 지문밖에 눈에 안 들어오죠? 과학기술, 경제, 철학 다 읽을 수 있게 level up 해드릴 거예요. 거기엔 어휘력 훈련도 필요하죠. 자, 그 다음에 구조 독해 능력 길러드릴 겁니다. 그래야 이런 구조 독해 능력이 있어야 속독도 나중에 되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읽는 방법, 그 다음에 구조 독해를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서 속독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 확인을 거쳐 일반 추론 훈련을 양적으로 한 뒤에 그 다음에 어휘 문맥 추론, 빈칸 사례 추론, 논리 비판 추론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에 무엇이 병행되어야 하느냐면 쿼터 홈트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제 독해 알고리즘을 들으시면 주마다 과제로 쿼터 홈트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쿼터 홈트 강좌도 있죠. 그래서 십오 분씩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데 오 분, 그 다음에 제 수업 십 분, 이런 식이거든요. 하루에 십오 분만 투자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뭐뭐뭐 들어가냐면 이렇게 정확하게 정독할 수 있는 어휘력, 그 다음에 구조 독해할 수 있도록 문해력, 그 다음에 이렇게 추론할 수 있도록 사고력. 갑자기 논리추론 객관식을 보는 건 뭐라고? 구경이라고. 여기서 예문 훈련부터 하세요. 제가 연산부터 도와드릴게요. 연산 훈련을 충분히 하신 뒤에 객관식으로 가셔야 여러분들이 진짜 풀 줄 알고 풀고 나서 수업을 듣지, 안 그러면 이런 쿼터홈트 과정 없이 그냥 해버리시면 그러면 논리 제가 푸는 거 구경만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 후에 마지막 단계에 목차의 논리추론이 있으니 조금 기본 다지기 하면서 똑똑한 사람이 된 뒤에 논리추론을 만나도록 하세요. 독해 알고리즘에 다 들어있습니다. 전 영역별로 쪼개는 게 아니라 레벨별로 목차화했어요. 자, 그 다음 그래서 언어학, 여러분들이 문법이라고 알고 있는 거 언어학으로 확장해서 배우셔야 돼요. 이번에도 언어와 사고의 관계라든가, 그리고 이번 지방직 구 급에도 또 나왔던 이 사고가 어떻게 어휘를 분화시키는지, 예, 이런 것들도 들어가기 때문에 국어학이라고 하면 너무 좁아요. 그래서 국어학에서 좀 확장해서 언어학, 문법이라고 하면 좁아요. 그래서 언어학 제재 훈련 들어갑니다. 여기서 문법 베이스도 다 깔아드려요. 자, 그 다음 화법 작문.
여기서 실용문, 실용문을 통해서 대화를 나누거나 그리고 직접 보고서를 고치는 문장 다듬기 같은 것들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비문학 독해 유형, 그 다음에 문학 제재로 비평이나 빈칸 추론하게 하는 거, 내용일치 추론하게 하는 거 다 들어가고, 그리고 어휘까지, 그리고 논리까지 다 전범위 유형별로 훈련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이 비문학 안에 마지막 단계가 뭐라고요? 이 안에 논리 추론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때 자, 중앙은 코어입니다. 여러분들이 스키마부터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이 독해 알고리즘에 대한 잘못된 이해고요. 코어를 먼저 하셔야 돼요. 코어가 전체 유형, 스키마, 그리고 일반적인 훈련, 그 다음에 딥러닝의 논리 추론까지 다 사실 들어가 있는데 문제풀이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팔십오 점 목표면 스키마까지만, 그 다음에 내가 백 점 목표면 딥러닝까지 추가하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내부 목차를 보시면 코어에도 딥러닝이 있어요. 자, 그래서 코어에 스키마, level up, 딥러닝 이렇게 목차 이름으로도 스키마, 딥러닝이 있죠. 근데 여기서 스키마 부분을 좀 더 확장하고 level up 트레이닝을 그대로 가져가는 것이, 그러면서 조금은 쉬운 문제로 트레이닝하는 것이 스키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딥러닝 부분은 팔십오 점 목표라면 코어의 연습량으로도 충분해요. 근데 나는 어디까지 가고 싶다. 코어에서도 이걸 배우긴 하니까 팔십오 목표면 이 부분에서만 언어 논리 배워도 팔십오는 된다니까? 근데 좀 어렵게 나와, 만약에. 그러면 이 부분부터 심화 트레이닝이랑 딥러닝의 난도 높은 트레이닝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언어학, 논리추론, 비판추론, 그리고 세트형까지 좀 더 많은 문제를 level up해서 푸는 게 이제 독해 알고리즘 딥러닝이 되겠습니다. 백 점 목표라면 코어에 딥러닝을 추가해 주시면 완벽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원래 독해를 못해. 그러면 코어에 딥러닝만 추가하지 말고 코어 한 다음에 스키마하고 딥러닝을 가야 되는 거야. 이해되셨죠? 자, 이게 기존에 나와 있는 세 개의 강좌입니다. 그러면 코어를 먼저 한 다음에 스키마 딥러닝을 추가하는 관점이죠. 이렇게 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공부량에 따라 편의적으로 코어를 두 달 듣고 스키마와 딥러닝을 한 달 한 달 들어서 네 달로 늘어뜨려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독해 알고리즘 과정을 네 달로 만들 수도 있고, 코어를 집중적으로 한 달 듣고 그리고 스키마와 딥러닝을 한 달 동안 들어서 두 달 동안 타이트하게 마무리할 수도 있죠. 근데 우리 스파르타 버전은 어떻게 다르냐? 자, 스파르타 버전은 세 권을 동시에 나가요. 횡으로. 아까 목차 보셨죠? 그래서 보면 이 목차에서 우리 기초 트레이닝, level up 트레이닝, 심화 트레이닝은 완벽히 같은 단계의 발달을 다른 수준의 문제로 이렇게 시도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걸 횡으로 싹 한꺼번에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교재와 그리고 세 가지의 문제 레벨을 한꺼번에 다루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어에 시간 투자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딱 정해드릴게요. 일주일에 국어에 열네 시간 이상을 쓸 수 있을 때만 스파르타 버전을 들으세요. 자, 그리고 저는 국어에 열 시간 미만 혹은 열두 시간 정도밖에 못 냅니다 라는 분들은 그러면 순차적으로 코어 듣고 스키마 듣고 딥러닝 들으세요. 순차적으로. 그게 더 좋아요. 어, 그렇게 듣는 게 시간이 안 되면. 근데 아, 나는 국어에 열네 시간 이상 쓸 거야. 그러면 일주일에 여덟 강씩 올라가는 스파르타 버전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밀리지 않고 진도 나가야 되니까, 안 그러면 엇박자를 타게 되잖아. 세 가지 교재를 한꺼번에 나가야 되는데, 그래야 일주일 예쁘게 다, 다양한 레벨을 한꺼번에 훈련한 느낌 빡 들거든요. 음. 자, 그리고 우리가 영상 작업을 통해서 함께 보면 좋은 질문과 모두의 어휘라는 코너를 삽입해 드릴 거거든요. 이거는 이전 강좌에는 없었던 건데 이전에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질문을 올려주신 것들이 이미 데이터가 쌓였어요. 이렇게 해서 현장에서도 질문들을 해주고, 그리고 오, 유월에 독해 알고리즘 이미 들으신 분들이 질문들을 이제 다음 카페나 메가공무원에다 올려주셨거든요. 그 중에 굉장히 유의미한 질문들이 있어. 그러면 제가 수업을 나가고 그 다음에 그 수업 촬영 영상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 질문 같이 봅시다 하는 걸 영상에 끼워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한 시간의 수업 영상 속에서 사용된 비문학 지문의 어휘들 중 그냥 무조건 어렵다 말고 다른 많은 지문에 널리 사용되는 어휘이며, 어휘 문제로 세트형들이 있었잖아요. 우리 예시평가에. 그럼 예시평가에 들어간 세트형 어휘에 나오기도 좋다. 아, 이런 것들을 또 끼워서 모두의 어휘로 넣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수업 영상이 풍부해지겠죠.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독해 알고리즘을 일 회독 하셨더라도 이 회독 하셔도 좋은 강의가 될 겁니다. 저도 다 새로 찍으니까요. 음. 그래서 수업도 다 새로 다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런 효과도 넣어드리고, 그러니 원래 독해 알고리즘은 이 회독, 삼 회독 많이 하시는 교재였어요. 그래서 독해를 풀었던 걸 또 푸는 게 의미가 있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물론 자기가 풀었던 흔적을 그대로 눈으로 보는 건 학습 효과가 높지 않죠. 하지만 이 교재 등을 사용하셔서 지금 독해 알고리즘 이 교재가 할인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 교재로 새로 싹 이전에 했었지만 그때보다 내가 발전했는지 느끼면서, 그래서 똑같은 문제를 풀더라도 달라진 나를 경험해 보세요.
그래서 원래 여러분 수능 보실 때도 기출문제 N회독 하셨잖아요. N회독을 왜 해요? 외우려고? 그 문제가 똑같이 나올 것 같아서? 아니야. 고퀄리티 문제로 발전하는 나를 보는 거죠. 이전에는 내가 헤맸어. 지문을 두 번 보고 푼 문제야. 하지만 이제 한 방에 풀어. 이런 것들을 느껴보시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한번 독해 알고리즘 들으셨더라도 스파르타 버전으로 이 회독 하시는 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파르타 학습 일정 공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총 보강까지 해서 구 주가 될 거고요. 그래서 예시평가 포인트 분석부터 시작해서 코어로 먼저 중심을 잡으면서 같은 주간에 좀 더 난도가 낮고 상세한 거, 그 다음에 좀 더 난도가 높고 이제 응용력이 높은 문제를 한꺼번에 푸는 거예요. 코어 풀고 스키마하고 딥러닝하고 이걸 동시에 나가게 되는 겁니다. 매주. 여기 보이죠? 일 주부터 가로로 읽어보세요. 이렇게 진도 빠져나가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독해 알고리즘 스파르타 같은 부위의 운동 세 가지를 연속으로 쉬지 않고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월화수목 금토일 다 한다 라는 마음으로 하세요. 주말에 쿼터홈트도 하셔야 되니까 매일매일 쿼터홈트 하셔도 좋고 주말에 모아서 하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하면 십오 분, 그 다음에 주말에 하면 한 시간 쿼터홈트 투, 추가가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국어 공부를 할 수 있다. 나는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에 두 시간씩 국어에 투자하겠다 하시는 분들 스파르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짧은 시간 대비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지구력만 준비해 주세요. 자, 독해는 이유진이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오 년 국어는 이유진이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의 엄격한 트레이너가 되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독해 피티를 받으시러. 여러분, 독해가 이제 모든 영역을 흡수했습니다. 문법도 독해형이고요. 그리고 논리도 독해 단계를 다 밟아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문학도 독해 지문입니다. 어휘도 독해 속에서. 그래서 독해 알고리즘은 영역 분화가 아닌 level up 트레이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엄격한 트레이너가 돼서 스파르타식으로 여러분들을 아주 건강한 독해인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어가 여러분들의 필살기가 되도록 해드릴게요.